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국봉 박사의 중국 정치 읽기 이국봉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가 어떻게 보면 시즌2 마지막 시간으로 좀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앞에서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회의 참석을 기점으로 좀 바쁘게 돌아가는 이 글로벌 정세, 그러면서 중국의 어떤 반발 혹은 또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음, 예. 음, 맞습니다.
오늘 이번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올해가 한중수교 30주년, 예, 아마 많이 행사도 다니시고 연구 논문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좀 중요한 어떤 화두를 한번 던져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떤 말씀 해주실 건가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요, 그 코로나 상황에서 작년 2월 달에 들어와서 이제 사실은 중국 왜 강한가라는 걸 6월 4일 날 이제 발표를 했어요.
네. 네. 네.
책을 출판했어요.
네. 작년 6월 4일.
작년 6월 4일입니다.
네. 네.
그리고 벌써 이제 1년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한중수교 30주년이면서 동시에 제 입장에서는 또 그 책이 나온 지 1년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와중에 그 책을 통해서 우리 CEC 채널을 통해서 많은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되고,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너무나 개인적으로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저희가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도 정말, 예.
네. 그 책을 통해서 또 박사님을 통해서 중국에 대해서 좀 깊게 알 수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매우 좀 저희도 감사드린 상황이고요.
예.
네.
예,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걸 이제 중국에서 출판한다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책 2부를 또 낸다든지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 이제 중국에 다시 들어간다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최근에 상하이 봉쇄가 좀 장기화되고,
네. 네. 네, 또 계셨던 곳이 상해였는데 상해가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봉쇄 현장이어서 가지고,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또 그렇게 돼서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이 약간 이제 주춤해지고 그렇게 하고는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그래서 이제 시즌 2라든 우리 이제 이런 채널 자꾸 이제 돌아보면서 이제 새롭게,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포맷으로 또 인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런 시간에서 이제 한중수교 30주년의 의미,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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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다음 책을 쓰시기 위한 약간 안식년 같은 개념으로 휴식 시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계속 또 박사님 뵙고 싶긴 하지만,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이 한중수교 30주년이 국가 간의 교류도 있지만 사실은 개인 간의 교류도 있잖아요.
네. 음.
저 개인적으로 사실 한 가지 그 인상이 남는 게 있어서 좀 소개하고 싶은데요.
네. 네.
뭐냐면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집이 이제 상해에 있고 했기 때문에 그 짐을 빼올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1년, 2년, 3년 되기 때문에 그 짐을 이제 아무래도 철수를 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저희가 같은 동네에 저희 동료 선생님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선생님들이 정말 이삿짐을 그걸 해야 되는데 정말 열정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아, 그러니까 그 집을 빼앗내야 되는 상황이었군요.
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은 그냥 처분을 하면 되지만 거기에 있는 짐들이 있잖아요.
예. 네. 네.
그 짐들을 갖다가 이제 배에 싣고 다시 이쪽으로 우리 화물을 갖다가 우리 쪽으로 우리 집으로 이제 보내야 되는데 포장도 해야 되고, 물론 그건 이제 이삿짐 센터가 다 대행을 하긴 하지만 그 물건 같은데 귀중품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걸 관리를 해주고 체크해주고 해야 되잖아요.
어. 또 포장도 해야 되고, 예, 예, 예. 네. 아,
저희가 직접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난감하셨을 텐데.
근데 그런 난감한 상황인데 정말 열정적으로 정말 성심을 다해서 그런 짐을 관리를 해주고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한중수교 30주년 갖는 어떤 그런 의미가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준비한 자료를 이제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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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이제 환구시보에서 이제 6월 28일 날 얘기한 건데요. 이 리카이셩은 또 공교롭게도 제 친구예요. 상해 사회과학연구원에 이제 있는 분인데, 그건 아닙니다.
아, 이분이 짐 싸주신 건 아니죠? 아, 네.
<laughs> 그건 아닙니다.
네.
제목이 뭐냐면요. 제목이 이제 가치관의 외교로 여기 중한관계라 나와 있는데 한중관계를 교란해서는 방해해서는 안 된다.
음, 네.
이제 이 내용입니다. 그럼 일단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먼저 짚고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네. 네.
그럼 먼저 이제 다 아시다시피 한중수교 30주년 얘기하면서는 정치적으로는 이제 한중관계가 전략적인 동반자 협력관계로 갔고, 그다음에 경제적으로는 중국이 한국의 최대 무역국이 됐다.
네.
그다음에 세 번째 인적 교류 차원에서는 코로나 이전에는 한 1,000만 횟수 정도가 될 정도로 1,000만 횟수에 가까울 정도로 많은 왕래가 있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최근에 가치관 외교, 미국이 이제 그걸 주도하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거기서 이제 계속해서 민주나 자유를 얘기하는데 미국식의 민주와 자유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는 것들이 지금 한중 관계 속에서 또 하나의 도전적인 과제로 등장하고 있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치관 외교는 미국이 주역으로 민주 자유를 얘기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새 정부가 바로 이제 민주 자유주의 가치관을 높이 지켜들면서 강조하면서 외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강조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가치관 외교만을 이제 필두로 내세울 경우에 닥칠 수 있는 위험적인 요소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세계가 더 분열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세계는 원래 다원적이고 정치 제도라든지 문화라든지 이건 각국의 역사라든지 이런 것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데 과연 어떤 가치가 더 좋냐 나쁘냐 이런 식으로 편을 가르기 시작하면 더 혼란해질 수 있다라는 걸 지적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국가 이익이라는 것은 전면적인 부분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하나의 어떤 가치관으로 판단할 경우에는 공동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더더군다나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보나 남북관계로 보나 그런 어떤 모순이 좀 고도로 집중된 지역 가운데 하나인데 가치관 외교만 그럼 계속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음, 네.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음.
세 번째는 이제 그것으로 결과로서 어떻게 보면 역내 혹은 국제적인 충돌을 갖다가 가치관 외교만을 계속 이제 주장할 경우에는 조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흑백 논리 차원으로만 접근할 경우에 그러면 방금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한반도, 조선반도, 한반도에서의 어떤 안보적인 적대적인 상태, 정치 제도와 이데올로기가 완전히 대립되는 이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돌파구를 차지할 수 있겠냐. 그렇다면 그 끝은, 그 결과는 조금 부정적이지 않을까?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결국은 북한 핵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안보적인 측면에서도 그 유관 관련된 관련자고, 이 측면에서 중국과 한국은 또 안보 측면에서도 협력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경제적인 건 말할 필요 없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과연 가치관 외교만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려 섞인 목소리인 것이고,
네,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 북한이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더 고민되는 지점일 것 같아요. 그냥 뭐, 일본처럼 아예 그냥 한쪽, 한 방향으로 틀면 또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너무 고정된 잣대를 가지고 강하게 할 경우, 어쨌든 강대강으로 부딪힐 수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유연한 사고, 그리고 어떤 기준의 잣대를 너무 들이댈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한중수교 30주년 이제 이거 좀 얘기하고 후반부에 좀 이제 간략하게 또 말씀드리겠지만, 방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실 우리가 일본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분단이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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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제가 다른 각 국가 분단이 돼 있다는, 예.
체제가 다른데 분단이 돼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그걸 극복해야 되고 그걸 통해서 더 국가의 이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그런, 그게 중장기적인 과제일 수는 있어도.
음, 네. 네. 물론 저희가 어쨌든 성공한 모델로 해서 그거를 강하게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다른 체제이기 때문에 더 포용할 수 있는 어떤 전략이라든가 유연성이 좀 필요한데 그거를 너무 강하게 지금 정부가 얘기한 강하게 가게 되면 뭐 단순히 중국 문제뿐만 아니라 북한 문제도 좀 해결하기 어려운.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게 되면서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북한과도 그 지금 대립되는 측면이 더 공고해지고 더 강화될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어차피 그 잣대를 기준을 하게 되면 <laughs> 그거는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되다 보면 아무래도 우리가 좀 더 선택할 수 있는 스탠스나 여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더 좁아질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지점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것도 미래에 어떻게 보면 한중 관계의 어떤 30년은 그래서 점진적으로라도 좀 더 이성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고 상호 이익과 심화된 어떤 협력 방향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치관 외교 하나만을 가지고 그거 하나의 굉장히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게 되면 굉장히 큰 곤경에 빠질 수가 있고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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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 정부, 이제 새 정부가 이제 지금 중국과 관련 정책과 관련돼서 아직 전부를 아직 보여준 건 아니다.
음,
전부를 전개한 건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도 초기니까. 네.
예, 그래서 과연 정말 이제 우리 정부가, 한국 정부가 민주라든지 자유라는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정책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 중국과는 어떤 식으로 이제 앞으로 풀어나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미지수기 때문에 조금 여지를 열어놓고 보고 있다.
네. 네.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이런 관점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한중수교 30주년, 30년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방금 이 리카이셩 이분께서도 예, 동료도 친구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지만 정치적인 신뢰관계를 확보하는 게 얼만큼 중요하냐.
동료분께서. <laughs> 네. 네. 음.
그게 이제 정말 우리한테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고요.
네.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지난 30년 동안 너무 경제라는 경제 이익, 양적인 성장과 교류 이런 거에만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거꾸로 뒤집어 보면요.
네.
여기에는 한중수교 30주년에 갖고 있는 정치적 신뢰, 정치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사실 있었거든요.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중수교 30주년 할 당시에는 중국과 미국의 어떻게 보면 국력이라고 할까? 이 미국이 이렇다면 중국이 아직 이 정도였어요.
네.
예를 들면 그럼 지금은 중국이 30년 지나가지고 G2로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많이 따라잡았죠?
많이 따라잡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심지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위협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럼 거꾸로 우리가 한미 동맹인 관계에서 러시아, 소련, 그 다음에 중국과도 이제 외교적으로 수교를 맺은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북한이 조금 이제 고립된 상태였고, 우리라든지 미국 중심에서 볼 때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서 미국의 국력이 월등히 셌었고, 우리는 한미동맹이 공고했고, 이런 측면에서 보면 지난 한중수교 30주년은 우리가 주도하는 측면에서 평화와 번영을 위한 한반도 통일로 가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음. 네. 음. 그쵸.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을 했는가. 너무 경제적인 측면에만 쏠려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근거는 뭐냐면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중국과 92년도에 한중수교를 맺을 당시에 이걸 제일 반대한 쪽이 어디냐? 사실은 북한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이 거의 중국에 대해서 배신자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어떤 격렬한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국과 이렇게 수교를 맺고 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도 중국이 필요했지만 중국도 우리랑 같이 정치적으로도 뭔가 좀 더 평화적인 그런 한반도 동북아의 안정과 질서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와도 손잡고 갈 수 있는 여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거야 맞닿은 최근에 난 영화 모가디슈를 보니까 거기서도 이제 어떤 외교전이 상당히 치열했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북한의 외교전이 열세인 상황이 영화에서도 나왔는데 그게 사실 뭐 엄청나게 오래전은 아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경쟁력이 성장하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북한을 좀 고립시킨 정도의 상황이 된 거고 좀 그 부분이 딱 떠오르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이제 북한과 결국 우리가 한반도에서 우리가 좀 더 평화적으로 자유주의적으로 통일을 해 나가는 이런 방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결국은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장기적인 차원에서도 결국 북한을 포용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당시 어떤 그런 제반 조건들, 여건들은 사실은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전개가 돼 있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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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우리가 38선 이남에 주한미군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중국과 수교를 맺은 거잖아요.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정도 선은 중국도 이해하겠다.
아, 예.
그걸 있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네.
이런 거예요.
음.
그리고 또 거꾸로 얘기하면 북한과 중국과의 관계도 우리가 순망치한 혈맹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냐, 어떤 점이 있냐.
음.
양탄일성은 1970년도에 완성이 됐어요. 1964년, 67년, 1970년도에 이제 인공위성 쏘면서까지 이제 양탄일성이 완성이 됐는데 그야말로 핵무기잖아요.
네. 네. 네.
이거 북한이 얼마나 우리 같은 사회주의니까 달라, 도와달라.
음. 음.
그거 안 했거든요, 중국이.
네.
그러니까 같은 숭망치한이고 동맹이라고 해도 혁명이어도 할 수 없고 같이 나눌 수 없는 궁극의 국익이라는 건 또 따로 있다는 거예요.
혈맹이어도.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사실은 한중수교 30주년을 돌아보는 시점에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 한중수교 앞으로 30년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까?
네.
자, 우리가 이제 중국과 수교를 맺고 우리가 배울 건 배운다고 해서 우리 체제가 중국 체제로 가느냐? 그건 전혀 다른 문제고 그럴 필요도 없는 거고 단지 우리가 미국한테서도 배울 게 있고 일본한테서 배울 게 있으면 우리가 배울 게 있듯이 우리가 중국한테서도 배울 게 있으면서 우리 국익을 좀 더 건강하게, 그 다음에 한반도 평화를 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좀 더 유리한 조건에 서는 데 있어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한중 수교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가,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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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이런 것 같아요. 한중수교 30년, 30년 동안에 우리도 성장했지만, 우리도 굉장히 그러니까 북한에 비해서 굉장히 성장을 했고, 역량이 높아졌지만, 그 파트너인 중국은 더 커졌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 미국의 목전까지 커졌다라는 것이 어떤 30년의 변화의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요?
그런 부분을 이제 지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향후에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이제 포맷과 내용과 관련돼서 이제 또 다시 이제 인사드리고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를 기대하는데요.
네. 네. 네.
저는 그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한미 동맹이라는 우리가 전략적인 어떤 그런 기본적인 전제, 토대 위에서도 중국과도 사실 우리가 전략적으로 동반자 협력 관계잖아요.
네. 동반적 협력 관계자라는 거죠.
동반자 협력 관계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관계를 갖다가 정치적으로 서로가 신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
예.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정말 집중적으로 좀 고민해야 될.
그런 신뢰라는 것은 박사님께서 상에 없을 때 이삿짐 붙여주실 정도의 신뢰.
<laughs>
예, 예. 이거 한중수교 30주년의 의미 아닐까요?
사실 그런 굉장히 제가 위태롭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예. 그거 진정한 휴머니즘을 넘어선 신뢰가 아니겠습니까? 예.
정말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너무 고마운 마음이 정말 그걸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고.
예. 이게 정말 반중 심리가 극에 달하는 상황 속에서도, 예, 박사님께 그런 호의라고 할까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어떤 그런 걸 얘기해 있다는 거는 그래도 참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이제 쌓여가는 그런 여정이 정말로 우리가 한반도의 어떤 평화 통일로 가는 하나의 여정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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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좋은 말씀이셨던 것 같고요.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의미 있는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저희가 시즌 1, 시즌 2를 진행하는 기간 동안 사실 중국에 대한 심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반중 심리가 좀 안 좋았잖아요.
예.
그런 상황 속에서 또 언론 어떤 행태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사실 시즌 2를 진행했던 부분도 팩트 체크를 하자라는 부분 차원에서 진행했었던 건데, 약간 어떤 이런 반중 심리를 더 자극하고 활용하는 측의 언론의 어떤 풍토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느껴졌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학자적 입장에서 보셨을 때, 그리고 또 지금 이 상황을 보셨을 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 그거를 좀 어떤 식으로 극복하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그 얘기 좀 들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아쉬운 점이라고 말씀을 주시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는 그런 전문가 입장에서 과연 제 스스로가 얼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고 기여할 수 있는 게에 대해서 정말 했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제 먼저 스스로 좀 반성을 하게 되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중국과 사실은 한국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시즌 1에서도 중국은 왜 강한가 얘기했지만 중국은 기본적으로 국가나 사회가 돌아가는 게 얘기할 때 国情이라고 하거든요.
네.
나라 국자에다가 뜻 정자를 써요. 이게 국정이라고 하는데 이건 얘기는 뭐냐면 중국은 기본적으로 다른 나라하고 접근하고 얘기할 때 그 나라의 실정을 알아야 된다.
네.
그럼 거꾸로 중국에 대해서도 접근하려면 중국이라는 나라가 14억에 56개 민족에 뭐 언어 다 다르고 문화 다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해하고 접근하자 이런 얘기도 포함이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 나라 국자에 이제 뜻 정자를 쓰는데 그걸 그대로 이제 우리 입장에서 약간 좀 비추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뜻 정자가 이제 따뜻한 정이에요.
네.
감정의 정이에요.
초코파이 정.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실은 뜻이 맞고 따뜻한 정이 먼저 교류할 수 있는 감정적인 것들이 먼저 받침이 되고 그걸 바탕에서 그렇게 여론이 형성되고 이제 국가가 어떻게 나아갈 것이냐 이런 것들이 좀 정해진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여론이 이제 국가 정책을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영향을 주는 데 비해서 중국 같은 경우는 여론이 있지만 중국의 실질적인 국가 이익을 위해서 좀 자제하거나 냉정하게 좀 이렇게 톤 다운 시킨다든지 통제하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네. 네. 여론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정도가 차이가 좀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구호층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국하고 우리가 딱 이렇게 체제가 다르다 보니까 맞지가 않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맞지 않는 측면에서 서로가 잘 모르는 상황 속에서 감정적인 부분들이 이제 여과 없이 투과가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쨌든 그것도 하나의 현상이기 때문에 언론에서는 그거를 또 받아 쓰고 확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일파만파 번지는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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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죠. 네.
그래서 일단은 실정이 어떤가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극적이지 않은 측면에서 우리 국익을 강조할 수 있고 우리 국익을 좀 더 담보할 수 있는 그러면서 한중 관계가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발전하는데 좀 더 저는 전문가 입장에서 또 기여할 수 있도록 또 적극적으로 또 이런 매체 활동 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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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보면 저희 CEC 채널이 반중과 친중이 아닌 지중의 관점에서 좀 만들어진 채널인데 그거에 가장 부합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이었는데요. 그동안 시즌 1, 시즌 2를 통해서 또 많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금 쉬었다가 시즌 3에서 뵙고 또 다음 책도 좀 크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